Hit the lights, let's go. 모두의 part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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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맘마미아. 오늘이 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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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이야. 맘마미아 이렇게 불을 밝혀줘.
1년 만에 저희 맘마미아 준비를 한다는 얘기를 듣고 운동을 열심히 했습니다. 네, 1년 동안 몸의 건강 관리를 위해서 조금 시간을 투자한 것 같습니다. 네.
네, 저는 연기로 개인 활동도 <laughs> 굉장히 많았고요. 네, 또 한국에서 앨범 활동을 하지 않는 동안 저희는 투어도 있었고 마지막에 뵀던 건 연말 무대였는데 이렇게 오랜만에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도 행복하고요. 네, 저도 운동 열심히 했습니다. 네, 쉬는 동안.
네, 저는 이제 올해 초에 잠깐 스케줄로 브라질에 갔다 온 이후 <laughs> 네, 역시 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고요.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의상이 타이트하잖아요. 그래서 네, 이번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<laughs> 네, 몸을 만들고 또 그리고 노래나 이제 춤 같은 것들 연습을 레슨을 꾸준히 받으면서 네, 하고 있었습니다.
네, 확실히.
네, 저는 이제 언니들을 본받아서 언니들을 보면서 이제 열심히 운동도 하고 있고 자기 관리에 힘쓰고 있습니다. <laughs>